예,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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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
발견했나요?
알고 지금 붙이는 거 아닌가요?
예, 본 것 같은데요?
어!
아이고!
아!
와!
아! 게임 피티!
어, 로키가 로키가 서울에!
와! 이거 무슨 와! 다나와 e스포츠!
아니 이거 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PWS 코리아 Phase 원 어, 이 주차 일정입니다. Day one 진행이 최민준이고요. 신정민, 지수보이 해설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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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흥미진진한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 가운데 아, 이번 이 주차부터는 에란겔과 미라마의 경기 수가 이제 동일합니다. 에란겔 세 경기, 오늘 미라마 두 경기로 번갈아가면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내일은 바뀌어서 마찬가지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일 주차부터 사 주차까지 위클리 시리즈가 진행된 이후에 그랜드 파이널이 진행이 되는데 결국 주차마다 제일 중요한 건 포인트를 쌓아가는 거죠.
맞습니다. 피지씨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건 돈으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음.
계속 차곡차곡 쌓아 나가다가 이제 마지막 주차에 그 기세를 몰아서 피지씨 포인트도 왕창 먹고 거기에 상금까지 쟁취를 좀 해야겠죠.
아, 그렇습니다. 그랜드입니다. 민우다 선수가 메인 오더로서 데미지도 상당히 좀 많이 넣어줬고요. 자, 다나와 뭐 로키 선수 이제 좀 착석을 하겠고요. 다나와 e스포츠에게 기대하고 계신 팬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사실 저는 다나와 e스포츠 힘의 한 절반만 쓴 것 같은데도 어느새 귀신같이 이 위를 차지한 거 보고 굉장히 놀랐거든요.
음, 음,
과연 그들의 어떤 전력이 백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개방된다면 그 폭발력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되는 팀입니다.
그렇습니다. 캄포밀리타에서 시작합니다. 페카도를 지나 아, 남서쪽으로 갑니다. 프리즌까지 가네요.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첫 번째 안전구역은 어디로 갈까요? 오, 남서쪽 추마세라.
허허. 따라서 저쪽이 천당과 지옥, 예, 지옥과 천당으로 바뀔 수가 있거든요.
음, 두 번째가 확 튀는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다면 지금 또 올라올 수도 있어요.
음, 순진하게 들어왔거든요.
그러면
그리고 두 번째 자기장이 등장합니다.
오, 어,
이렇게 이렇게 찾아보겠죠.
오, 레드리 지엔엘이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렇죠. 크레센도 쪽에 기절 로고가 올라오니까 게임 피티가 좀 더 그쪽 위쪽으로 올릴 수 있는 상황이 됐고,
음.
어, 스토맥스 아카데미 쪽으로 지금 다나와가 붙어주는데요.
허허. 서울 선수의 수류탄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기절 한번 만들어내면은 그대로 안쪽에서 바로 후속타 나갈 수 있거든요. 위치가.
그리고 스톰, 아,
살루트.
어,
인파이팅에서 다나와 e스포츠 상대로 한번 이겨보는 것도 필요하거든요.
네, 어차피 종국에 가면 그랜드 파이널 가면 만나는 상대인데 여기서 꺾어내야죠.
그렇죠.
스톰엑스도.
자, 서울의 수류탄.
서울 수류탄!
오, 살짝
어, 위치가 어,
아, 담벼락.
짧았어요.
어 그래도 다른 쪽에서 샷 때문에 살리지 못하고 빼고 있습니다.
어, 머리 머리.
코앞에.
영. 아하, 로키가 마무리 짓습니다.
아,
예, 이미 서울 선수 뒤쪽에 로키 선수가 계속해서 봐주고 있었거든요.
다나와가 이렇게 좀 힘으로 뚫어낸다면 더 무시무시한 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렘바가 쏘.
어, 렘바이 킬스틸.
자, 랑이 여기서 한번 보여주나요?
자, 로키가 또 한번 랑을 기절시키네요.
아하, 힘드네요.
어, 여기 세차장 쪽이거든요.
네.
먼저 나오지 못하면 이게 찍히죠.
야!
야.
와!
백업 보세요.
자, 결국 킬 스틸 당한 걸 제외하고는 삼 점을 추가했고요. 어, 그리고 디플러스 기아가 꽤나 잘 들어왔네요.
그러니까 온전. 네, 깊숙하게.
중앙에.
아.
아, 근데 다시 위쪽으로 튑니다.
야, 이걸 한번 봐야 될 수도 있거든요.
네, 돌집을 먹어야 돼요. 고행고 프린스.
음.
몬테누에보 사거리 바로 코앞에 있는 돌집을 먹고 그 다음에 동산으로 올릴 수 있는 그 빌드업을 해놔야 됩니다.
음.
자, 그리고 다나와는 스토맥스 잡아먹고 동쪽으로 회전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젠지는 지금 아직까지 태민과 피오를 그 저지대 쪽에 버려놓은 이유가 나중에 갈비뼈로 올라오는 인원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쉽지 않아 보이긴 합니다.
자, 그래서 북쪽에 상대적으로 편한 팀은 게임 피티와 고엔고가 되겠고요. 고엔고는
어, 자, 그렇죠.
그러면 젠지도 빼야죠.
음.
차라리 아래쪽으로 들어가. 어, 이러면 진짜
예.
오.
젠지판 깔렸죠.
야, 이거 혹시 선수의 장점이 또 킬 로그 체크가 명확하다는 점이거든요.
오.
자, 그리고 다나와와 대동라베가의 힘싸움이 나올지.
야, 여기가 가장 중요해요. 다나와 대동라베가가 in circle을 만들기 위해서는 무조건 싸워서 이겨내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이 다나와는 그냥 컨셉이 싸움꾼이에요.
음,
<laughs> 네.
다 싸워서 이겨낸다.
네.
어차피 세계 무대 가도 싸울 거니까.
그렇죠.
예.
자, 참고요.
게다가 대동라베가는 이 다나와 e스포츠 상대로 승리만 가져가게 되면 지금 이 멤버 구성에서의 필요한 건 저 자신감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럼요.
음.
네.
너무 많은 패배를 했어요.
지금 여기서 만약에 대동라베가가 승리 거둔다면 동쪽의 주도권도 좀 가져갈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거 코앞에? 이거 점프를 한번 해볼 법도 한데 살루트 선수가 경솔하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음. 어.
살짝 살짝 올라가 보고 있는 장구입니다.
네. 자, 뒤쪽에서 한번 때려줬어요. 그거 이용해서 계속 기어가고 있거든요.
살루트 헤드 한 대 맞았고요.
자, 근데 한 명을 잡는다고 해서 올라가서 막 세 명, 네 명 때려잡을 수 있는 위치는 아닙니다.
오, 장구!
어, 장구!
아니, 근데 여기 한 명 기절시켰다고 해서 세 명, 네 명 때려잡을 수는 없어요.
음.
혼자서. 같이 해줘야죠. 같이.
아하, 살루트와 이노닉스가 같이 기절을 시킵니다.
아. 네, 이게 고지대의 이점 아니겠습니까?
음.
그래서 기절한 서울은 이노닉스가 살려주고 있고요.
고행고와 게임피티의 싸움도 중요해요. 저 동산 싸움이 어떻게 보면은
음.
오,
뭐 도착은 했지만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거긴 벌써 펜타그램 다 먹은 상황이고요.
음. 네.
이글하우스는 이거 누가 먹냐 싸움입니다. 이 점수.
<laughs>
예, 이거 빠져나올 공간이 사실 없어요.
드로플랫과 어니언이.
네, 진짜 기절시키고 올라가는 거 정도도 지금 허락이 안 됩니다.
아하하.
네, 이거 쏙 빼먹는 사람이 임자입니다.
음.
자, 그래서 드로플랫 기절이고 어니언은 아웃 서클. 자, 젠지도 사 인 유지, 다나와도 사 인 유지, 펜타그램도 full, full squad입니다 현재.
결국에는 이 안쪽에 그냥 골 쪽에 엎드리는 거 외에는 사실 이제 남아있는 게임 피티나 크레센도가 할 수 있는 플레이는 없고요.
음.
다나와 e스포츠는 젠지 쪽에 있는 사격각을 최대한 피하면서 들어갔어야 되는데 이거 뒤쪽에 포탄 믿고 좀 욕심냈었던 플레이였거든요.
자,
네, 그래서 지금 본대에 합류를 해서 조금 더 수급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고 가장 중요한 걸 알고 있어요. 다나와 e스포츠가 턱 밑에 붙였구나.
음,
그러면 이쪽에 힘을 줄여주면서 여기 힘만 빼놓으면 우리가 치킨 먹는다는 걸 알고
네,
음.
있죠.
다나와도 알고 있어요. 어, 섬광을 던져? 아, 우리 달라붙은 거 알고 있다.
음.
예, 느꼈어요. 두 팀 모두가 느꼈습니다.
자, 이런
자, 진짜 강대 강의 싸움이에요.
와!
아, 진짜!
어, 살루트 폭시 기절시켰고요.
근데 이거 확, 확키를 내려올 수가 없는 그런 위치긴 한데요.
화염병도 붙었어요, 둘 다.
왜?
네, 올라갈 순 없거든요.
그러니까 타이밍을 벌었다고 생각을 해야죠.
그렇. 음. 어, 근데 이노닉스를 지금 다시 한번 본내에 합류를 시킨다? 이거는 올라가겠다라는 생각인가요?
잡아 먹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은데요.
어, 화염병 뿌리면서 올라갈 것 같은데요.
네, 이노닉스도 화염병 하나 더 있어요.
자, 데려 근데 이게 업어서 건물 쪽으로 데려가 버렸기 때문에 이거 좀 부담스러운 선택입니다.
승부를 봐야 된다. 음.
올라가는 판단 자체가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아, 그리고 펜타그램이 게임 피티에게 잡아먹혔습니다.
네, 고립됐었죠.
네.
피오가 뒤를 한번 쳤던 그 플레이 때문에 다 무너진 것 같아요.
그럼 딱구가 에이더블유엠으로
<laughs>
어?
변수를 만들 수가 있겠네요.
지금 언덕에 매달려 있기 때문에 좀 노출이 되어 있을 수 있거든요.
예. 이거 이거 딱구의 <laughs> 에이더블유엠 한 방 한 방이 팀의 명운을 가를 수가 있어요.
자, 자기장은 게임 피티 쪽으로
네, 서클도!
오, 게다가
갑니다.
자, 그러면은 사실 젠지가 턱 밑에 달라붙어? 에이, 너희랑 안 싸울래 하면서 차량 이용해가지고 타입 선수 있는 쪽으로 밀어버린다?
음.
그런 선택도 할 수 있거든요.
맞습니다.
예, 너희는 다나 너희 턱 밑에 붙어 있어라. 우린 간다! 어, 이거 차 탔어요!
갈 것 같죠?
차 탔어요, 이거!
자, 반대쪽으로 돌려요. 위치를 봤습니다. 비오.
아, 피오가 싸주고, 피오가
이거 여기 위일 것 같은데요?
자, 갑니다.
싸주고.
너희끼리 싸워라 다나와 하면서 어, 이런 판단을 해요.
자, 한 대 맞췄고요. 자, 근데 게임 피티 크로사.
역시.
자, 닦고!
아, 타입을 기절시켰습니다.
근데 내려서 내려서 아이, 차가 굴러가고.
태미나 킬.
어, 네네. 연막 쳐야 되거든요.
자, 에이, 자, 그로자 그로자.
오, 딱구!
오, 딱구의 화력. 딱구 딱구 이러면 다 나와.
자, 에이더블유엠 에이더블유엠도 있어요.
발가락!
자, 피오 쪽으로 살루트가 다가가고 있습니다.
자, 피오가 아직 포탑을 해서 남은 건 알고 있단 말이죠.
음.
다나와가 이거 역으로 이용합니다.
여기 승부.
아, 피오가 살루트 기절시켰어요.
다나와! 자, 피오를 잡으면 피오를 잡으면
아, 잡았어요.
오!
그러면 거기서 살리고 있는 두 명 마무리되면 우리는 이 한 지점만 뚫으면 된다.
네, 이 대
지금
이러면 이 대
이.
계산 나왔어요, 이거.
이 대 이!
이 대입니다. 살렸어요. 폭시와 디지구팔 대 이노닉스 대 서울입니다.
야, 진짜.
자, 이거 윈구사 한번 보여주나요?
<laughs>
민구사로 이걸 위기를 벗어날 수 있을지.
자, 폭시 선수 헬멧이 없었던 것 같고요.
음?
자, 정말 좋은 판단과 오더였는데 다나와의 수도 굉장히 스마트했습니다.
게다가 지금 상황에 위쪽에서 서울이 봐주고 아래쪽에 있는 이노닉스에게 수류탄이 좀 있나요?
아, 근데 다나와 두 명의 선수가 모두 연막이 없습니다.
아, 예, 여덟 번째 서클, 점 서클까지 기다리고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요?
음. 여유가 있어요. 지금 위쪽에서 바라보고 있는 서울의 위치 때문에 일단은 위기는 찾아오지 않거든요.
아, 네, 윙구사 버렸습니다.
<laughs> 네. 자, 엠케이 십이로 바꿨습니다.
네, 세 명이 타고 갔기 때문에 바로 바꿔버린 것 같고.
아, 서울의
아, 이거 중요한데요!
야, 서울!
샷!
이게 위쪽에서 봐주는 게 이토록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이러면 디지구팔은 살릴 수가 없습니다.
아, 이거 연막탄을 좀 일찍 쓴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다나와가 한번 보여주나요?
아하!
아! 다나와 e스포츠!
다나와 e스포츠! 두 번째 매치 십사 킬 치킨을 가져갑니다.
야, 첫 번째 에란겔 매치부터 이 젠지와 다나와가 장군 멍군 장군 멍군 하더니 이번엔 다나와 e스포츠가 정말 기적적인 치킨을 또 만들어냅니다.
야, 이게 한 명이 잘리긴 했지만 역시나 가장 중요했던 상황을 풀어낸 건 대동라메가를 압승했다는 거예요.
아, 그렇죠.
음. 네, 그쪽에서의 승리가 있었고 결국에는 양분해 나갈 수 있는 주도권을 그대로 챙겨가면서 야, 진짜 교전력 미쳤는데요?
네,
아, 그러게요.
십사 킬.
아쉬움도 있고요. 그렇지만 어쨌든 전체적인 경기 자체가 너무나도 흥미로웠습니다.
맞습니다. 야, 이거 일, 이 매치 다나와 젠지가 서로 점수를 좀 쓸어 담으면서 상위권과 하위권의 차이가 좀 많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음.
다나와 이십사 점, 젠지 십오 점. 게임 피티가 오랜만에 마지막까지 좀 전투를 잘해줬습니다.
맞습니다. 보행로
PWS 코리아 Phase 원 이 주차의 Day one 마지막 매치 서버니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노보로 향합니다.
네, 카운팅을 계속해서 헷갈리게 하다 보니까
어, 왔어요!
와,
어
밀리터리 베이스!
이건 확정이죠.
살려야 되지 않나요?
네, 네, 손 올려야죠.
네. 자, 그리고 게임 피티는 지금 오, 또 다나와랑
아니 보트 보 예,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화물선 타는 동선일 수도 있고요.
어, 네네네. 음.
음.
게임 피티도 욕심이 날 것 같긴 하거든요.
아, 화물선에 탑승을 하려고 하고 있는 다나와.
네.
근데 앞에 있는 보트가 하나 있으면 그것도 약간 좀 구미가 당기긴 하는데 뭔가 좀 냄새가 난다 이, 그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오픈된 곳에 예쁘게 있고요.
아, 네네.
아, 예, 예. 이 사격 한 방에 이제 보, 보트는 절대 못 합니다.
음,
음.
네. 이렇게 되면은 이것도 게임 피티가 설계를 잘한 게 이 팀은 다나와 e스포츠는 화물선을 타고 보내고 본인들은 차량을 쓰면서 다리를 건널 수 있어요.
음, 그렇죠. 자, 근데 에스티엑스 아카데미 역시 다리를 건너야 되는데요. 보트를 찾고 있습니다.
음.
자, 들어가면 되죠.
음. 야, 화물선 타고 갑니다.
네. 나는 보내는 걸 확인한 이후에 게임 피티는 천천히 들어가겠다.
네.
어?
어허.
자기장 묘한데요?
오.
이러면 다나와가 할 수 있는 판단은 화물선 타고 가다가 점프해서 바다에 풍덩 빠져가지고 다리 제압하는.
네.
그러면은 게임 피티가 오히려 역으로 검문소 당하는 그런 시츄에이션 상황 나올 수 있거든요.
네. 자, 그래서 지금 아메리카노 향이 아주 진하게 났던 것 같습니다.
어, 어, 잠깐만요.
예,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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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잠깐만요.
오!
발견했나요?
알고 지금 붙이는 거 아닌가요?
오!
예, 본 것 같은데요?
어!
아이고!
어, 어.
아!
와!
아!
잠깐만!
게임 피티!
어, 로키가
어, 이거 뭐예요, 이거?
와!
로키가 서울에!
무슨 와!
와!
다나와 e스포츠!
아니, 이거 뭐 실미도인가요?
이게 그러니까 저 바다 쪽에서도 일부 정말 야트막한 그 수면과의 그 거리가 안 되는 곳에도 설 수 있어요.
예. 그렇죠.
예, 로키가 그냥 물에서 일어나자마자 그냥 후두둑 하니까 게임
어,
와.
피티가 <laughs>
와, 이거는 게임 피티가 진짜 노골적으로 노린 건데.
거의 아바타 물의 길이었습니다.
네, 저, 저
아니 없을 거란 말이죠.
<laughs>
네.
서울을 최대한 붙이면서 도로 쪽에 아,
어, 멀어집니다.
야, 그 감각적으로 한번 차 뺏어가지고 들어갈 수도
자, 코인.
음,
있어요.
아, 위치 봤어요.
플러스 기어 이것까지 무너. 어이, 어!
바퀴.
아니, 오늘 고행고 프린스도 화끈합니다.
자, 언더가 바퀴 기절시켰고요. 아메리카노와 언더가 해줘야 되고요.
아, 이 정도 싸움은 아니었을 텐데요, 디플러스 기아.
아니 그리고 이쪽에서 주고받는 킬 로그가 올라오면 결국에 다나와 e스포츠와 대동라베가 어, 다시 한번 남쪽에서는 주도권을 가져가거든요.
네, 다나와 이거 도로 올라왔고 숲 쪽도 다 먹었어요. 이제 옵니다, 다나와.
자, 화랑의 수류탄.
맞습니다.
자, 젠지도 출발했어요.
그렇죠.
자, 진짜
<laughs> 난리 났어요 지금.
서클.
<laughs> 세 명 생존하면 치킨 진짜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네. 자, 이거 젠지 피오의 선택.
네, 어딘가요?
자, 화랑, 아, 화랑
네.
아,
마무리.
자, 이거 꿈결처럼 들려온 벤치의 목소리가 들릴 수도 있거든요.
거기로 가라.
네.
그때 그 시절 우리의 추억이 남아있었던.
<laughs> 네.
아,
아,
아.
아메리카노 정리. 자, 갑니다.
아,
젠지가요.
자, 그곳은 아니었어요.
네, 생각보다.
일단 추억은, 예, 추억은 너무 오래돼서 여기서 힘싸움을 하자.
아, 근데 너무 일찍 끝났어요.
차 들어와요.
교전이 너무 일찍 끝나서.
와, 장구.
<laughs>
아니 이게 맞나요? 팀들은 지금 들어오다가 다 끝납니다.
예, 노머시 이거 수류탄 던지러 갔는데요. 이거 젠지 여기서 못 버틸 것 같습니다.
음?
아니, 다섯 번째 장인데 top four 싸움하고 있어요.
아니 이게 와.
자, 광동 프릭스 그러면은 벙커 안에 있다가 그냥 올라오면 한번 치킨 먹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laughs> 네.
수류탄.
그, 그런 느낌 아닌가요? 이 벙커 안에 들어갔는데 그리고 팀 대 팀에 주고받는 킬 로그가 올라오는 게 아니라 지금 다 섞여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와, 젠지
야,
아,
정리.
<laughs> 젠지 탑포까지.
근데 광동 프릭스도 잡히고 있고 대동라베가도 지금 인원 손실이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서울 선수가 기절하긴 했지만 살릴 수 있는 위치고요. 이노닉스 선수가 장구 선수를 잘라줄 수만 있다면 이거 구도가 뒤바뀝니다.
음, 장구가 위치를 바꾸긴 했지만 이쪽에 넘어와 있다는 정보가 있거든요.
네, 이거 욕심내다가 장구 선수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확kill 내려다가 또 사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뒤쪽으로 backstep하는 판단 너무 좋고요.
네.
이제 여섯 번째 자기장인데 생존자는 <laughs> 많지 않습니다.
오. 야, 이거는 광동 한 번 더 작업을 해야 되는 타이밍이라
하기 위해서 광동도
네,
여기에서 기절로그가 또 섞인다?
네, 저 게이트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네.
게이트에 먹, 먹으면 저쪽에 망루 같은 곳이 있어서 저쪽 안쪽으로 한 명씩 숨길 수가 있거든요.
음. 맞습니다.
예, 하나 먹고 또 하나 먹고 두 개 있거든요.
반대편 먹고. 음.
아, 좋아요. 아, 기가 막힌 포지션을 취해주네요.
어, 지금 정.
활동 영역이 절반으로 줄어버리게 된 겁니다.
음.
저쪽에서 위쪽으로 못 올라가요.
자, 그리고 다나와는 살루트 제외 아웃서클입니다. 현재 칠 킬.
오. 그리고 못 살렸죠.
자, 대동라베가는 삼 위.
지금 이 약간의 깎여있는 빗면을 엄폐 삼고 있는 거죠.
네, 그렇게 되면 대동라베가 입장에선 아, 게이트 지르겠어? 하면서 바로 이제이 하면서 치킨 먹는 구도.
음. 일곱 번째 자기장이 어디까지 끼느냐예요.
그래서
음.
다나와 쪽에 확 떨어지는 자기장이 나올 수. 아.
어, 대동라베가 들어와야 돼요.
자, 대동라베가 근데 이게 오히려 다나와가 기분 나쁜 서클인 것 같긴 해요.
자. 음.
대동라베가가 우측에서 치고 광동 프릭스가 찰싹 달라붙고 있고.
네.
아, 서울 연막 여섯 개, 수류탄 하나. 자, 봤죠? 살짝 봤습니다.
치는 맞는데, 오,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오!
야!
와, 로키와 함께 포커싱이
자, 이거 확kill 내야 되는데요.
야.
이야, 이제는 이 대 이 대 사.
됐습니다. 음.
다나와 쪽에 힘이 조금 더 실리는 느낌인데요.
네.
아, 이런 라인업을 계속해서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광동 프릭스. 음.
음.
다나와가 날개 싸움에서 지지 않으려는 그런 의지가 엿보이죠.
그러면 플레임의 엠케이 십사가 한번 풀어줄 수 있나요?
어, 그쵸.
네.
투척 무기로 예상해서 던져주곤 있습니다.
거리가 좀 멀지 않나요, 근데?
음.
수류탄 하나 더 있는 이노닉스.
예, 수류탄 거리가 너무 멀어서 이거 안 될 것 같긴 한데요.
어? 그리고 그리고 렉스 래쉬 네,
플레임 수류탄 세 개 더 있어요. 자, 레렉.
어, 이거 살루트, 살루트 자르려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살루트 자르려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날개 자르기.
자,
자, 여기가 가장 중요해졌어요.
근데 이거 살루트 소리 들었거든요.
엎드려 있어요.
네. 자,
자, 근데 집중이 될 수 있나요, 살루트? 어,
오!
래쉬가!
래시가 로키 기절시켰고 살루트, 살루트.
자, 살루트가 방비하고! 자, 위치 계산해서 래쉬가 먼저 수류탄 잡은 것 같은데요.
네.
타이밍?
아, 길었어요.
어.
하나 더.
화염병부터?
음. 근데 이쪽에서 흔들어줘서
어,
와, 살루트!
아, 대동라베가도 타이밍이 나고 들어오기
살루트의 세이브.
자,
시작했거든요.
자, 이노닉스 기절이에요.
플레임이 한번 화염병으로.
엄폐가 없어요. 엄폐가 없어요.
아하.
아!
이라면 삼 대 일이에요. 삼 대 일입니다.
아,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 차 타고 갑니다.
나는 나는 누구인가?
로키가 로키가 로키가
머리 보여요. 머리 보여요.
여긴 어디인가?
로키가 로키가
다리, 종아리, 허벅지.
아!
로키가
옆에서 아!
아하.
아하!
다나와 e스포츠!
다나와 e스포츠!
삼 사 매치 부진했지만 다섯 번째 매치에서 십이 킬 치킨을 가져갑니다.
야, 오늘은 스토리가 있네요. 예, 게임 피티가 그토록 예, 오늘 일 일차에 굉장한 많은 방해를 했지만 마지막에 리벤지에 성공하고 마지막 치킨까지. 야, 대단합니다, 다나와.
아, 그 플레이를 만약에 게임 피티가 했어도 지금과 같은 빌드업이 됐을 텐데 아니 그런 기적과 같은 싸움을 만들어내서 마무리 지었습니다.
음. 오히려 음. 자, 이렇게 오늘 준비된 다섯 번째 매치에서 다나와 e스포츠가 치킨을 가져갔습니다. 오늘 다섯 번째 매치 치킨 아니었으면 좀 굉장히 기분 나쁜 하루가 될 뻔했는데 마무리가 좋았습니다.
네. 어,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주차에 어떤 우승을 노려볼 수 있는 강력한 그런 라이벌로서 다나와 e스포츠가 딱하니 등장하는 그런 순간인 것 같고요. 젠지가 초반에 사고가 있었지만 top four 안에 들어가는 <laughs> 기적의 매치를 또 한번
<laughs> 어.
오,
써내려갔고, 대동라베가도 이 정도의 전투력이면 한번 우리도 해볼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을 얻었을 것 같은 그런 매치였습니다.
그리고 다섯 개의 매치 누적 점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조이 man of the match 다섯 번째 매치는 다나와의 서울 선수였군요.
오, 정말 선수들이 <laughs> 개개인을 봤을 때도 현재 PWS 코리아에서 활약하고 있는 선수들 그 기량이 죽지 않는구나, 기복이
음,
음.
없구나, 이런 게 지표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매노
자, 이어서 오늘 최종 결과 살펴보겠습니다. 젠지가 칠십삼 점이네요.
오,
야, 앞서 나가긴 했는데 기블리랑 <laughs> 다나와가 바짝 따라왔습니다, 정말.
그리고 기블리 다나와가 바짝 쫓아가고 있는 와중에 대동라베가가 오늘 꾸준했어요.
어, 네, 일단은 일 주차에 그 좀 약간 안 좋았던 모습들이 계속 이어지면 어쩔까라는 걱정이 있었는데 역시 대동라베가 준비 단계에서는 좋은 그 평가를 받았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이제 살아나면서 또 이 일차에서 대량 득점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게임 피티도 자신감 있는 경기력을 좀 보여주면서 오늘 분전했습니다. 오늘 다섯 개 매치 모두 전해드렸습니다.